오케이, Let's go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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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아, 아.
아 진짜 별지랄 다 떠네.
<laughs> 저 늦고 그냥
아, 아니.
지랄을 그냥.
아니. 아, 뭐.
가지마 사저씨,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사전 작업 먼저 할게.
아이 그런 거 왜 하냐? 가자.
그래 와. 너네 와. 그럼 내가 하고 있을 테니까 너네가 너 너 그거 싸우고 있어.
最終 形態のブレスの
네가 먼저 쏠래? 내가 먼저 쏠까?
야, 바로 죽었잖아.
어?
이러면 안 되는데? <laughs> 괜찮아 괜찮아. 들어가.
네.
가루 뿌리고.
防護壁移動式速使用可能 です。
아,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씨. 어, 저거 그냥 쓰면 안 되는데 발리스타? 됐다.
조졌는데.
<laughs> 극복해, 극복해.
<laughs>
극복 못해.
못해, 못해.
<laughs> 빵야.
리, 리, 리. 그냥.
좆됐다. 어, 맞았어.
어, 나 잘한다, 진짜로.
맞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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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
어, 나 진짜 잘해.
좋아. 좋았어, 좋았어. 이건 됐다.
어. <laughs>
아 좀 더 잘하지.
알았어. <laughs>
나, 나, 나한테 하는 얘기야?
응.
아, 내가 더 잘했으면 너가 안 죽었을 거니까.
아 당연하지. 아 이거 로라 나와가지고 그 협곡 마인드가 좀 탑재되어 있거든요.
그런 게임이 아니야.
너 원딜이잖아.
아 그 서포 제대로 했어야지.
<laughs>
<laughs> 스킵해! 누구야, 이씨.
아 누구냐.
너잖아.
정 정답.
<laughs> 자, 천천히 가면서 귀인약이랑 하고. 뭐야, 내려갔어? 미치겠네.
내려왔구나. <laughs>
어 잠깐만.
안돼, 죽지 마봐, 죽지 마봐. 아직 죽지 마, 아직 죽지 마, 아직.
안 돼.
야, 이 새끼야!
아이, 씨발. 씨발놈아.
形態のブレスの威力を弱めるには
<laughs> 천천히
<laughs>
使いが有効です。
하라고. <laughs> 천천히.
씨발놈아.
バリスタを利用して。
천천히 하라고.
왜, 개새끼야.
아니다, 맞았다, 맞았다.
한 대 맞았다, 두 대 맞았다, 세 대 맞았다.
세대면 에? 너 왜 은신복장 입고 쐈어? 부, 부, 부동복장 입고 쏴야 포, 포수주가 되지.
아, 맞다.
아, 이거 그러면은
아 진짜 햄버 차이 네.
까먹었다.
쏴, 쏴, 쏴라!
아, 나한테 시킨 거지?
한 대 맞았다, 두 대 맞았다, 두 대 맞았다. 좆됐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빨리 안 해도 돼, 빨리 안 해도 돼.
아, 나 잠깐만.
아직 이, 이 정도 괜찮아.
잠깐만. 잠깐만. 아, 나, 나 잠깐만.
내가, 내가, 내가 만들게, 내가 만들게.
아, 나, 아, 나, 나, 나 뭘 못하겠어.
아니야, 내가, 내가 할 수 있어.
나 뭘 못하겠어.
내가 할 수 있어.
아, 나 뭘 못하겠어.
내가, 내가 해놓을게.
아, 잠깐만. 아, 나 뭘 못하겠어.
나 대포 미는 중이야. 사자씨 그거 막고! <laughs> 저 새끼 보소. 안 돼!
<laughs>
<laughs> 빨리! 도망가, 도망가!
아 막고 있었는데 잘.
<laughs> 스태미너가 빨리 달아서 많이 안 퍼.
까비.
저거 뭐야? <laughs> 씨바 날았어요.
저거 뭐야?
<laughs> 빨리 쏴, 쏴라! 내려와! 딱! 좋았어. 이제 이제 시작하면 돼. 완벽한 스타트다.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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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야야야야야야! 사자씨 그거 막으면
휴.
휴!
막았다.
어, 아까 죽었어. 아, 어.
강해졌다 이거야. 어 뭐야.
왜 불로 들어가? 너 불 밖에 있었는데. <laughs>
왜?
오 뭐야? 씨, 씨 폭탄. 아이씨. 아우 정신없게 씨. 오 채광씨까지 안돼. 한 번도 안 죽었다 채광씨까지. 아 폭탄 뭐야 자꾸.
아니야, 괜찮아. 우리 시작이 완벽했잖아. 좆됐다. 어? 왜 제가 죽지?
어? 왜 제가 대, 대신 죽어? 나 죽. 수고.
어! 어, 씨. 어, 섬광 뭐야?
섬광 안 통해. 섬광 안 통해.
어.
아, 나, 나, 내, 내 눈이 멀었어, 진짜.
아, 이거 안 되겠는데?
어떻게 깼었지?
어떻게 깼지? 그때 되게
아니 나 너무 약해.
아니, 이거 놀면서도 깼는데.
그때 막 진짜 팀 나누면서 누가 더 많이 탔나 하면서 막
못할, 못할 게 아닌데.
오케이.
이렇게
그래.
더 디
했었는데. 스킵해!
오케이.
나 진짜
<laughs> 누가 뭐래? 사자씨? <laughs> 아, 나 버프하잖아! <laughs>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
제발. Let's go.
아니, 뭘 let's go!
알았어. 잠깐만, 만회할게. 기다려봐.
만, 만카이. 빨리, 빨리!
저, 지금, 지금, 지금이니! 어, 됐어.
그렇지! 어디 가서 말하지 말라고. <laughs> 이것까지 안 할라 했는데, 씨.
만회, 그만해.
<laughs> 사자씨 뭐해? <laughs> 마네킹인 줄 알았는데, 씨. <laughs> 못 막았잖아, 방금. <laughs> 도망쳐! 도망쳐!
어 뜨거.
아이고, 씨.
어.
아, 상금 감사합니다.
에?
씨. 아이씨. 이거 머리 맞아요? 빵! 봐봐요.
올.
이렇게 멀리 있을 때
사자가 죽어요.
향을 피워요. 죽을 걸 아니까. 어.
야, 이속발.
맞다, 맞다, 맞다. 지...
와.
야, 대단하다, 대단해.
근데 사실 보면은 우리도 두세 방이긴 해.
음.
아, 그래요?
어, 우리도 두세 방이야. 그러니까 안 맞아야 돼.
정상이야.
네 실력이 문제야 라고 하진 않았어.
어, 뒤지게, 뒤지게 못하는 거야 라는 사람이 있으면 멀리해. 멀리해야 돼, 그런 인간은.
어, <laughs> 나빠 아주.
어, 곁에 두면 안 돼.
맞아. 게임 하나 못한다고.
그러니까.
거리 좀 두자, 엠부씨.
<laughs> 내 생각에 이번에 이 패 중반까진 감.
그럼 언제 깨?
<laughs>
그냥 궁금해가지고.
그거는 안 됨.
좋아.
좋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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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!
완벽하다. 진짜로 완벽하다, 이거는.
완벽하다, 진짜.
오!
어!
괜찮아. 죽는 속도가 늦어졌어.
살짝 더 늦게 죽었어. 좋아, 좋아.
어. 조금씩 발전하고 있어.
음.
어?
파리. 파리 고.
어?
<laughs>
어? 어?
파리 고!
어? 어? 아!
<laughs> 파리, 파리 고.
나 죽기 직전에 리셋했어.
파리, 파리 고.
근데 나는 칭찬해. 너희가 발전하고 있어.
진짜 잘한다는데 보엠씨 오늘 뭐냐?
어. 나는 이미 발전되어 있는 상태니까.
뭐 있냐? 도망쳐!
야, 이걸 죽냐? 아유.
<laughs> 우리가 절대 죽으면 안 돼.
아, 이 타이밍, 씨.
아,
안 돼.
야, 전탄 발사해봐. 내가
안 돼. 우리는 이래선 안 돼. 우리가 이래선 안 돼. 이거 그냥
어?
다시 하자. 그냥 다시 하자.
오겠겠지 그때? 아니 진짜 우리 막 다 깔깔깔 깔깔깔 대면서 호호호.
근데 기억이, 기억이 미화된 건데
낄게요.
어.
그러고 몇 시간을 했어. 밀라를 편집을 내가 해서 그냥 정확하게 기억하. 이게 다, 다섯 시간, 소스가 다섯 시간짜리가 <laughs> 몇 편이 있어, 몇 편이.
그리고 사실씨 밥을 방어력 대 이런 걸로 먹어. 재난 대처 능력 이런 거 있잖아. 챌린지 정식.
다음 밥 때 그렇게 먹을게요.
오케이 오케이.
어차피 이번, 이번에도 못 깨니까.
에이.
에이, 무조건 깨지. 격운 티켓 너네 쓰고 있어?
그럼요.
아니?
아, 진심이 아니네. 안 쓰고 있으니까 못 깨지. 아유.
다음 판에 깰게. 요, 어차피 요번 판 못 깨니까.
어차피 얼마 못 깨니까.
<laughs> 다 썼어 십 년아.
그렇지. 야, 이거야.
좋아.
이거.
완벽해.
이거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, 귀환옥 나이스.
오!
오!
역시 귀한 옷 발견자.
보여주는구나. 귀환옥이 시초. 귀환옥을 저희한테 전수해준 게 사자씨였거든요. 개사기 아이템 찾았다면서. 와, 채광씨! <laughs> 내가 봤어. 날라오는 거 봤어. 살아남은 거 봤어.
얘들아 미안해.
따봉.
<laughs> 우리가 죽으면 안 돼. 우리가 죽으면 안 돼.
아이.
안 돼.
오.
섬광을 왜 써, 임마.
아, 머슬 메모리.
아니, 어떤 근육이야? 이 풍선 근육 아니야?
날면은 섬광을 날려야지. 이건가벼.
조졌다 이거. 오, 살았다 이거.
나이스! 머리 부파? 머부, 머부, 머부!
오, 뒤질 뻔했다. 진짜 대박 같다 이거.
야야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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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
지금 지금.
지금!
어.
얼른 이 지긋지긋한 개 같은 이거, 이, 이 게임 벗어나. 아우, 그냥 천팔백. 와우! 한 번 더, 한 번 더. 구속탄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
잠깐만, 쟤 너무 멀어. 그거 죽는다. 그거 죽는다, 사자씨! <laughs> 아니, 안으로 도망가면 되잖아.
알았어.
<laughs> 안돼, 좋아.
반반씩 탔다 햄버시.
오케이. 깰래 말래.
깰래 말래.
깰래 말래.
깰래 말래.
깰래 말래.
깰래 말래.
애매하긴 해.
오케이.
오케이.